여러분을 안내할 겁니다. 자, 나오세요. 박수 한번. 자, 오, 어, 뭐야 이거? 제 가운데 왜 저래 쟤? 오, 오 이상해 여기. 어, 뭐가 좀 이상해. 어, 여러분, 이 친구를 주목하시기 바랍니다. 이 친구를 주목하세요. 응? 얘 나한테 뭐라는지 알아요? 몇 살이에요? <laughs> 네가 내 나이를 알아서 뭐하게? 그러면 너는 몇 살이야? 아저씨? 아저씨 비밀이야. 자, 좀, 이따, 좀 이따가 이제 알게 될 거야. 여기, 아, 아빠요? 여기 아빠 누구? 어, 아, 저쪽 어디 있나 보다. 예, 자, 어, 일단 고개 숙인 거 보면 일단 이런 자세는 뭔가가 나오게 돼 있어. 자, 여러분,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음악 주세요. 오! 자, 박수 치면서! 오!
장동은 장동이 이쁨이고 강서는 강서의 귀요미고 강남은 강남의 스타일이고 강북은 강북의 멋쟁이지. 막차고 일어나도 연예인 같고 막지도 또 사진은 화보 같고 막 걸어도 화려한 모델 얘는 쓸데없이 고퀄리티 강북 멋쟁이. 넘기고 세우고 소매를 걷고 별거 없이도 빛이 없다 조명 없이 온다고 넘어가냐 조심히 있지 귀찮다 떨어져라 네 내는 조심도 없냐. 강북 멋쟁이.
박수 치면서!
강북 멋쟁이.
다 다른 멋대로 사는 거지. 다 똑같은 얼굴에 다 똑같은 스타일. 자기 색깔을 가지고. 우리 강북 멋쟁이처럼 잘생긴 건 어쩌 말인가. 잘생긴 건 어쩌 말인가. 껌뻑 죽는 건 어쩌 말인가. 껌뻑 죽는 건 어쩌 말인가. 자꾸 꼬리는 건 어쩌 말인가. 자꾸 꼬리는 건 어쩌 말인가. 귀찮아 죽이는 건 어쩌 말인가. 귀찮아 죽이는 건 어쩌 말인가. 강북 멋쟁.
자, 박수 치면서 아이들 친구 따라하면서. 에이, 박수가 그거밖에 안 나와. 이렇게 잘했는데? 잘했어요. 자, 차렷. 자, 엄마 아빠한테 인사합시다. 어, 근데 넌 선글라스 너무 잘 어울린다. 한번 또, 한번 또, 그거, 그걸 들어봐봐. 오우. 저기? 이 엄마 어디 있어, 엄마? 너무, 오우. 아들이 좀 카리스마 있어요. 오늘 처음 이러고 처음 느끼죠? 오, 어우, 야, 뭐. 근데 제가 왜 내 나이 물어볼까? 이해 못하겠네. 자, 차렷! 인사 시작! <laughs> 잘했어. 자, 들어가자. 잘했어요. 자, 들어가시면 돼요. 네. 들어가시면 됩니다. 예. 어이, 잘했어. 잘했어. 아유, 잘했어. 자, 잘했어요.